바람이 부는 겨울 들녘, 눈발이 성긴 논 위로 낡은 삽과 쇠스랑이 묵묵히 서 있었습니다. 허리가 굽은 노인이 흙길을 걸어오고 그 옆에서 털이 희끗한 소 한 마리가 천천히 발을 맞추고 있었죠. 숨소리조차 대화처럼 느껴질 만큼 조용한 길이었습니다. 이제 그만 가자 우리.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소는 마치 그 말을 이해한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눈발이 두 존재를 덮으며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40년을 함께한 농부와 소의 마지막 길. 저는 그 장면을 카메라에 담으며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인간과 생명 사이의 가장 오래된 약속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전 세계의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을 알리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클레어 라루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다큐멘터리 감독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건 솔직히 말하자면 단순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프랑스의 영화제에서 한국의 농부와 소의 이야기라는 다큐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솔직히 웃음을 참기 어려웠습니다. 소와 농부? 그게 무슨 이야기거리가 된다고? 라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그 영화가 관객상과 비평가상을 동시에 받았다는 사실이 내 오만을 건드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서울을 거쳐 강원도의 작은 시골 마을로 향했습니다. 카메라 2대, 번역가 1명, 그리고 아직 반쯤은 비웃음이 섞인 기대감 하나를 가지고요. 처음 마을에 도착했을 때 공기는 낯설 만큼 조용했습니다. 서울에서의 소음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대신 들려오는 건 흙을 밟는 소리, 멀리서 울리는 달개의 울음소리뿐이었습니다. 눈앞에는 작은 비닐하우스와 나무 지붕의 집들이 늘어서 있었죠. 이게 촬영지? 라는 생각이 들 무렵 한 노인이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갈색 모직 모자를 쓰고 손에는 다른 나무 막대기를 들고 있었죠. 그의 옆에는 큰 소 한 마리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이 둘은 단순한 주인과 짐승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저분이 김천수 어르신이십니다. 통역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83세, 평생 농사를 지어온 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 소는 이름이 복실이래요. 올해로 40살이랍니다. 통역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제 입에서 무심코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소가 40이라고요? 불가능해요. 하지만 노인은 그 웃음을 들은 듯 제 쪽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주름진 얼굴 위로 햇빛이 부서졌고 그 표정은 이상하리만큼 평화로웠습니다. 촬영 첫날, 노인은 새벽 4시에 일어나 있었습니다. 이미 논으로 나갈 준비를 마친 상태였죠. 저는 카메라를 들고 그를 따라 나섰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들판 위로 첫 햇살이 스며들고 복실이는 묵묵히 쟁기를 끌었습니다. 그만해도 되지 않느냐는 제 질문에 그는 잠시 멈추더니 말했습니다.
이놈이 아직 힘이 있으니까요. 일하는 게 행복한가 봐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그 웃음 뒤에 숨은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그것은 의무나 생계의 무게가 아니라 오히려 서로에 대한 신뢰처럼 보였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그는 마당 앞 나무 그늘에 앉아 복실이의 목을 쓰다듬었습니다. 그의 손끝은 아주 천천히 오래된 종이책을 넘기듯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이놈 없었으면 나도 오래전에 논을 놓았을 거요. 그 말에 통역이 잠시 멈추더니 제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មកណា សាខា ចតទឹកស សកមុតគេ ភី ដេឡា សម៉ាតបានយី
감독님, 저 말은요. 단순히 소 덕분에 농사를 계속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분은 진짜로 복실이 때문에 살아왔다는 의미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정이라니 다큐로는 아름답지만 현실로는 비현실적이라 생각했죠. 그러나 그날 밤 그의 집 마당에서 들려오는 복실이의 숨소리와 어르신의 기침소리를 함께 들으며 저는 이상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이건 정말 단순한 농부의 이야기가 아닐지도 몰라. 이튿날 새벽, 아직 해가 뜨기도 전이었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갑고 투명했으며 마을은 고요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요를 깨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낡은 대야에 물을 붓는 소리, 그리고 소의 숨소리. 저는 이른 시각부터 마당을 비추는 카메라를 켰습니다. 김천수 어르신은 복실이 앞에 앉아 손으로 물을 떠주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아버지가 자식의 얼굴을 씻겨주는 듯 했습니다. 아침엔 이놈이 먼저예요.
You eat first, my friend.
나보다 밥을 먼저 먹어야 힘을 내니까. 그의 말은 웃음이 섞여 있었지만 그 안엔 어떤 질서가 느껴졌습니다. 생명에 대한 예의, 그것이었습니다. 그날은 밭을 갈러가는 날이었습니다. 논길을 따라 걷는 그들의 발소리는 리듬처럼 일정했습니다. 복실이의 발굽이 진흙을 밟을 때마다 척, 척 하는 소리가 흙 속 깊이 울렸습니다. 그 사이로 들리는 건 오직 바람과 새소리뿐. 저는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일이라기보다 기도에 가깝다. 그는 일하는 동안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이 오히려 많은 말을 대신했습니다. 카메라 뷰파인더 너머로 보이는 그의 뒷모습에는 묵묵한 존엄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점심 무렵 그는 밭머리에 앉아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식은 보리밥에 김치 한 조각, 그리고 소금 간만 한 콩조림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밥을 한 숟갈 뜨고는 복실이 쪽을 바라봤습니다. 얘도 먹여야지. 그는 밥을 조금 덜어 소의 여물통에 넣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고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인간의 식사와 짐승의 여물이 한 공간에서 섞이는 풍경이 이렇게 따뜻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 단순한 행동이 주는 울림은 거대했습니다. 이 노인은 소를 노동의 수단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에겐 이 존재가 함께 늙어온 친구였고 삶을 지탱해주는 동료였습니다. 오후가 되자 그는 집 뒤편 언덕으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그곳엔 작은 무덤이 있었죠. 낡은 나무 판자에 이름이 희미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저기 묻힌 건 이놈의 어미요. 어르신은 무덤 앞에 앉아 흙을 살짝 쓸어내렸습니다. 이놈 태어나던 날 마누라는 산에서 돌아왔고 이놈은 살았어요. 그래서 복실이라 이름 지었지요. 복이 남은 생명이라고. 그의 말에 바람이 살짝 불었고 저는 카메라를 내렸습니다.
그 어떤 영상보다 현실이 더 강렬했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이제는 기계로 다 하는 세상인데 왜 여전히 직접 하세요? 그는 잠시 하늘을 바라보다가 대답했습니다. 기계는 빠르지만 흙의 마음은 몰라요. 흙은 손끝을 기억하거든. 그 말은 제 안에서 오래 맴돌았습니다. 파리에서 태어나 도시의 냄새 속에서 자란 제가 흙의 냄새를 느끼게 된 첫 순간이었습니다. 밤이 되어 촬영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복실이는 마당 한가운데에서 고요히 누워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그 옆에 앉아 구부정한 자세로 턱을 괴고 있었습니다. 요즘 저놈이 자주 누워요. 아픈가 봐. 그 말은 담담했지만 목소리 끝이 떨렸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내리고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고요한 밤 공기 속에서 소의 숨소리 그리고 노인의 숨소리가 한 호흡처럼 섞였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저는 이 다큐는 결국 이별의 이야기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일지를 쓰며 저는 이런 문장을 적었습니다. 오늘 나는 노동이 아닌 사랑으로 일하는 사람을 보았다. 며칠이 지나자 저는 마을 사람들과 조금씩 말을 트게 되었습니다. 다들 저를 프랑스 아가씨라 부르며 낯설어했지만 카메라를 들고 매일 들판을 오가는 제 모습에 익숙해졌죠. 어느 날 마을회관 앞에서 젊은 농부 한 명이 제게 물었습니다. 그 노인네 촬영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분 시대는 끝났어요. 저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는 효율을 중시하는 세대였습니다. 트랙터와 비료, 자동화 장비가 없으면 농사가 안 된다고 말했죠. 그에게 노인의 방식은 쓸모없는 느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느림 속에서 어떤 진실을 보았습니다. 어르신은 하루의 리듬을 흙과 해의 위치에 맞췄습니다. 해가 뜨면 일어나고 지면 멈췄습니다. 휴대전화 대신 하늘을 보며 날씨를 읽었고 달력 대신 손의 감각으로 계절을 알았습니다. 그 단순한 삶의 리듬이 마치 오래된 음악처럼 제 몸속에 들어왔습니다. 파리에서 늘 초시계에 쫓기듯 살던 제가 처음으로 시간을 느낀 순간이었죠. 그날 오후 그는 복실이에게 새 끈을 메어주며 말했습니다. 얘는 내 속도에 맞춰 살아줬어요. 기계는 내 속도를 몰라주거든. 저는 그 말이 왜 그렇게 따뜻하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효율보다 관계를, 생산보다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 삶. 한국의 시골 한가운데서 저는 오래된 인간의 원형을 보고 있었습니다. 촬영 막바지 무렵 마을 사람들은 그 노인네 이제 힘이 다 빠졌다며 걱정스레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새벽에 일어나 논으로 나갔습니다. 그날따라 복실이의 발걸음이 느렸습니다. 숨소리가 거칠고 눈동자에 힘이 없었습니다. 어르신은 아무 말 없이 그 옆을 걸었습니다. 제가 다가가려 하자 통역이 말렸습니다. 감독님, 저분은 저렇게 보내야 해요. 그게 두 사람의 방식이에요. 저는 멀리서 조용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그 느린 발걸음이 마치 두 생명이 서로의 끝을 받아들이는 춤처럼 보였습니다. 며칠 뒤 복실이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마당 한쪽에 누워 꼼짝도 하지 않았죠. 김천수 어르신은 새벽부터 약초를 다려와 소의 입가에 대었습니다. 먹어야지 이놈아. 그러나 복실이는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카메라를 들지 못했습니다. 이건 찍는 게 아니라 지켜봐야 하는 시간이다. 제 손이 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어떤 이는 이젠 보내드려야지라며 위로했고 또 어떤 이는 그냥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르신은 아무 말 없이 복실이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그 손길이 기도처럼 느껴졌습니다. 해가 지고 별이 뜰 때까지 그는 옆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복실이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 순간 들린 것은 바람 한 줄기, 그리고 어르신의 짧은 한마디였습니다. 수고했어. 그 목소리에 마을 전체가 멈춘 듯 했습니다. 통역은 말을 잃었고 저 역시 카메라를 내렸습니다. 죽음의 순간조차 아름답게 만드는 침묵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어르신의 집 앞에서 불을 지피는 장면을 찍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복실이의 목걸이를 불빛 앞에 두었습니다. 이건 남겨두려고요. 이놈이 내 손을 기억할 테니까. 그의 말은 바람에 흩어졌지만 제 마음에 박혔습니다. 한국의 노인은 죽음을 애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동행의 끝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존엄이었습니다. 복실이의 죽음 이후 저는 촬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르신은 매일 복실이가 눕던 자리를 쓸고 닦았습니다. 그 자리에 작은 풀 한 포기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이놈이 다시 온 것 같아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웃음에는 슬픔이 아닌 평화가 담겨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어르신, 왜 이렇게 오래 소와 함께 하셨나요? 그는 잠시 하늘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사람은 말을 하지만 진심은 눈빛에 있거든요. 복실이는 내 마음을 말하지 않아도 알아줬어요. 그 한마디에 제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관계, 그것이 그들의 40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카메라 앞에서 독백을 남겼습니다. 한국의 시골에서 만난 한 노인과 한 마리의 소. 그들은 함께 늙고 함께 일하고 함께 침묵했다. 그들의 사랑은 언어가 아니라 시간이었다. 그 문장을 남기며 저는 비로소 이 이야기가 왜 전 세계를 울렸는지 이해했습니다. 사랑은 사람끼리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아끼는 존재와 함께한 시간, 그것이야말로 사랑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며칠 후 어르신은 복실이의 무덤 옆에 나무 하나를 심었습니다. 내가 가면 이 나무가 우리 둘을 지켜줄 거요. 그는 삽을 깊이 꽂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햇살이 그의 어깨 위에 떨어졌습니다. 주름진 손, 갈라진 손톱, 그리고 흙 묻은 손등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며 속삭였습니다. 이건 인류가 잊고 있는 아름다움이에요. 며칠 뒤 저는 서울로 돌아가기 위해 마을을 떠났습니다. 어르신은 논두렁 끝까지 따라와 손을 흔들었습니다. 가서 이놈 얘기 잘 찍어주시오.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돌아보니 복실이의 무덤 옆에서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그 바람이 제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우린 여전히 함께야. 몇 달 후 저는 파리에서 편집을 마쳤습니다.
영화 제목은 흙의약속. 상영이 끝나자 객석은 조용했습니다. 누군가 울었고 누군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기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그 노인의 어떤 점에서 감동받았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그분은 삶을 일하지 않고 사랑했습니다. 스크린에는 마지막 장면이 흘렀습니다. 눈 내리는 들판 위 김천수 어르신이 혼자 걷는 장면. 그의 뒤에는 복실이의 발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내레이션을 남겼습니다.
Hi, my name is Marianne.
사람과 동물이 함께 일군 시간, 그것은 노동이 아니라 기억이었다. 한국은 노동을 미화하지 않는다. 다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의 시간을 잊지 않는다. 그 순간 객석의 조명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당신 덕분에 저는 인간을 다시 배웠습니다.